영등포에 위치한 동래정에 다녀왔습니다. 이곳은 정가브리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. 현재는 일 인당 일 인분만 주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메뉴판을 보시면요, 간단해요. 바로 불을 올려줬고요. 이곳의 포인트는 저 백 퍼센트 참기름. 이어 나온 정가브리. 와, 비주얼 장난 아니죠? 처음부터 끝까지 고기를 다 구워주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화력 진짜 세죠? 중간중간에 저렇게 불쇼도 살짝 보실 수 있고요. 되게 배고픈 상태로 가서 그런지 이 구워주시는 시간조차도 어, 상당히 오래 걸린다고 느껴졌습니다. 아무래도 고기가 두껍다 보니까 그 일반 고기들보다 굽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타지 않도록 계속해서 뒤집어 주시더라고요. 드디어 고기를 커팅해 주시는데, 와, 저렇게 겉에는 뭔가 바삭하게 익어 있지만 속 안에는 핑크빛 속살이 쫙. 요즘 고기 맛집들을 가보면은 확실히 겉에는 바삭한데 저렇게 안에는 분홍빛의 고기를 그대로 냅두고 다시 한번 구워주는 게 요즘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고기가 도대체 언제 익나 싶을 쯤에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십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푹 구워주고요. 어떤 맛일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. 고기를 다 구워주시고 옆에 사이드로 고기를 빼주십니다.
정가브리의 첫 맛은 진짜 기름지고 오동통통해요. 정말 맛있었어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소금의 와사비 조합이 정말 최고! 멜젓에도 찍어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그랬어요. 이거는 추가적으로 주문한 사이드 메뉴 비빔 밀면입니다. 아, 얘는 꼭꼭 주문하세요. 필수. 그리고 궁금해서 주문했던 갈매기살. 뭔가 딱 봐도 약간 퍽퍽할 것 같은 그런 맛? 불판 위에 고기를 바로 올려주셨고요. 얘도 꼼꼼히 구워주시더라고요. 멀리서 얼핏 보니까 약간 이게 지금 소고기인가 싶은 듯한 비주얼이었어요. 빨리 익어라. 얘 첫 맛은요, 뭔가 퍽퍽한 맛? 재주문은 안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정말 꼭 드셔야 되는데 서비스로 운영을 하고 있나 봐요. 공깃밥 딱 하나만 주문하면은 아까 주신 멜젓에 저렇게 밥을 참기름 넣고 쫙 비벼주시는데 와, 진짜 별미예요, 별미. 어, 아까 고기랑 멜젓이랑 먹을 때는 그냥 그랬는데 참기름 넣고 밥 넣고 멜젓에 먹으니까 이것 때문에라도 또 오고 싶은 그런 느낌? 은근 중독성이 기가 막히더라고요. 이렇게 불판 위에 올려주시고요. 노릇노릇한 저 볶음밥을 먹으실 수 있어요. 기대했던 동래정 오늘도 진짜 만족했고요. 맛있게 먹다 갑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